속죄제, 속건제 이 다섯 가지 제사법에 대해 이스라엘 백성 전체들에게 지켜야 할 규정을 설명하였습니다. 오늘부터 또다시 반복해서 이 다섯 가지 제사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어, 비슷한 말씀을 반복해서 보다 보면 자칫하면 또 그 말씀이 뭐 그 말씀 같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만큼 이 제사 드리는 것, 어, 오늘날 우리로 표현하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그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세세한 지침을 보여주시면서 한 번 더 강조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제사법이 앞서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주신 말씀이라면 오늘부터 다시 반복되는 내용은 실제적으로 이 성막에서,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그 제사장들에게, 모든 제사의 절차를 진행하는 제사장들에게 어떤 절차를 가지고 진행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지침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 보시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번제의 규례라, 즉 제사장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목회자를 비롯하여 예배의 순서를 맡은 자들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예배를 잘 준비해야 할지 일종의 예배 안내서, 예배 지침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이천이십삼 년을 살아가는 우리의 입장에서 볼 때 이미 모든 구약의 제사를 완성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에 신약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우리 모두가 다 제사장이지요. 또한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말씀으로 적용하고 새겨야 할 구체적인 지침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먼저 이 번제에 대한 규례에서 제사의 절차를 맡은 제사장들에게 가장 강조하고 있는 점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이 구 절과 또 십이 절, 십삼 절 계속해서 세 번이나 반복해서 나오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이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하라. 제단의 불이 계속해서 타오르게 하라라는 명령입니다. 제사장들은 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번제를 드렸는데 저녁에는 하루 종일 지은 죄를 용서받기 위하여 제물을 드렸고 아침에는 밤새 지은 죄를 위하여 번제를 드렸습니다. 저녁에 드린 후에 아침까지는 이 시간적 간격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밤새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또한 이 정해진 순번에 따라 계속해서 이 나무를 태웠을 것입니다. 이 레위기에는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느헤미야 십 장, 십삼 장에 보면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정해진 시기에 순번에 따라 나무를 바친 내용들이 나옵니다. 제사장들은 밤중에도 이 불이 꺼지지 않도록 신경을 써서 이 불을 지켜야 했습니다. 번제단에 불이 꺼지지 않는 것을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이 불에 대한 대부분의 주석가들은 하나님이 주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한다고 봅니다.
어둠을 물리치는 그 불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삶, 임마누엘의 복을 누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불렀던 찬송의 가사처럼 신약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보내어 주신 또 다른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 그 바로 성령 충만한 삶, 성령의 불이 늘 꺼지지 않도록 간구하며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고 또한 번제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하는 것이 오늘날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이요 임무입니다. 온전히 번제물이 되어서 마지막에 십자가에 태우셨던 예수님, 그분도 이 땅에서 사시는 모든 삶의 순간순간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사셨습니다. 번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기도하며 사셨죠. 마가복음에 보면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늘 기도하며 성령의 불을 태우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계시는 동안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또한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사탄 마귀의 권세와 죄와 그 악의 유혹, 그 미혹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소서라고 눈물로 기도했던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것, 임마누엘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 성막적, 성전적 표현으로 이야기하면 제단에 불이 꺼지는 것 그 자체를 가장 두려워하셨습니다. 예수님 삶에서 번제단에 불이 꺼지는 것은 그 십자가 이후에 그 영원전부터 함께 하셨던 그 아버지와 단절된 그 관계를 가장 두려워하고 그것을 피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비록 자신의 번제단에 불이 꺼지긴 했지만 그로 인하여서 저와 여러분의 번제단의 불이 영원히 꺼지지 않도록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고 우리를 돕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번제단의 불을 태우는 그 일을 돕는 것을 히브리서 칠 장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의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즉 우리와, 우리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간구하고 계신다, 기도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의 불, 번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의 도우심을 기억하십시오. 그분을 신뢰하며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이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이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의 옷에 대한 규례, 그리고 죄를 치우는 이 규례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지침을 보여주신 것을 보면 성소의 모든 일이 어느 것 하나 소홀히 여기지 않고 신중하고 철저하게 결정해야 진행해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 히브리어로 기록된 어, 유대인들의 경전 중에 어, 미시나라는 경전이 있습니다. 히브리어의 고대 경전 세 가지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구약 성경과 또 탈무드 그리고 이 미시나가 있는데, 바리새파 랍비들을 중심으로 유대 문화에 구전되는 율법을 기록한 문헌이 이 미시나입니다. 그 미시나라는 책에 보면 이 죄를 제거하는 순서를 막기 위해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나서 온전히 온몸을 씻고 기다려야 했습니다. 또한 번제를 드리는 것에 비해 다소 덜 중요해 보일 수 있는 죄를 버리는 것, 그냥 소홀히 여길 수 있지만 이미 아침에 해가 뜨기 전부터 그 죄를 버리기 위하여서 온몸을 다 씻고 기다리고 준비한다라는 것은 그 일까지도 소홀히 여기지 않고 철저하게 준비하게 기다려서 정성스럽게 제사장들이 이 모든 일을 처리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도 보시면 죄를 치울 때 대충 뭐 작업복을 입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옷을 갈아입고 진영 바깥 정결한 곳에 가서 죄를 버렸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려신학대학원 구약학 신, 어, 기동, 기동영 교수님은 그 레위기 주석에서 여기 갈아입는 옷은 단순한 옷이 아니라 제사장의 이 정복을 입게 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합니다. 어, 마치 우리 군인이 훈련복, 작업복을 입고 막 평소에 지내다가 특별한 행사를 할 때, 외출할 때, 나갈 때 정복을 입고 단정하게 하였던 것처럼 이 죄를 버리는 이 일에 제사장의 이 정복을 입고 했다는 것은 성소의 모든 일이 동일하게 중요하게 여겨졌음을 한 번 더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예배의 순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배 드린 이후에 우리의 삶을 한번 되돌아 보십시오. 말씀을 듣고 찬양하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도 정말 중요하지만 예배 드리는 모든 순서 순서가 다 소홀히 여김 받지 않도록, 또한 우리의 삶의 예배 또한 소홀히 여김 받지 않도록 우리가 항상 모든 순간순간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다 주께 하듯 하는 그런 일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온전히 예배자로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계속해서 십사 절 이하는 두 번째 제사법인 이 소제에 대한 규례에 대한 내용입니다. 소제물에 남은 것을 먹을 때 지켜야 할 규정에 대해서 한 두 가지로 나오는데요. 십육 절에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뜰에서 먹을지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이 첫째는 누룩 없는 빵을 먹는 것이고, 둘째는 거룩한 장소, 즉 회막뜰에서만 먹게 한 것입니다. 또한 십팔 절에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이 누룩을 넣지 말고 먹으라는 것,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출애굽의 은혜를 기념하기 위한 것입니다. 즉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 구원의 하나님, 인도자 되시는 그 하나님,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하면서 이 소제물에 먹을 때 항상 그 구원의 은혜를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또한 거룩한 회막들에서 먹을 때 아론 자손의 남자 모두가 이를 먹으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아론의 자손들, 제사장의 자손들이 다 먹는 것이죠. 이는 신체에 흠이 있어서 혹시나 비록 제사장직을 감당하지 못했던 아론의 자손들이라 할지라도 함께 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신 그 하나님의 자상한 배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제물을 함께 나눠 먹는 제사장들이 가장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뿐만 아니라 이 구원의 은혜는 모두가 함께 나눠야 할 축복임을 다시금 상기시켜 줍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배자 여러분, 소제의 규례를 통해 무엇보다 우리는 날마다 누룩 없는 떡을 함께 나눠 먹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주의 백성임을 늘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 은혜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는 모두가 함께 나누어야 할 복된 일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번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늘 성령 충만한 삶, 하나님의 임재 가득한 삶이 되기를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번제를 드리는 일뿐만 아니라 이 죄를 치우는, 비록 우리가 보기에는 하찮아 보이는 그 일까지도 아주 정성스럽게 준비하며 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무엇보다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그 인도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와 기쁨으로 우리의 이웃들과 함께 이 구원의 기쁨을 나누는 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우리의 가정, 직장, 삶의 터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새 찬송가.